여러분, 믿기 어려운 소식이 터져나왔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가수 김용빈이 또 한 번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무대나 방송이 아니라 대한민국 재계의 상징이라 불리는 현대그룹이 직접 나서 김용빈에게 푸짐한 선물과 함께 신차 모델 전속 얼굴로 발탁했다는 사실. 게다가 그 계약 규모가 역대 최대라는 점에서 팬들은 물론 업계 전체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현대그룹이 왜 수많은 스타들을 제치고 김용빈을 선택했을까요? 바로 그의 독보적인 매력과 시대를 초월하는 영향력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진심 어린 가창력, 그리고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이미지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자동차라는 산업적 아이템과 트로트라는 전통음악 장르가 어떻게 이토록 기막힌 조화를 이룰 수 있었는지. 그 배경에는 김용빈만이 가진 특별한 힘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 발탁이 아닙니다. 현대그룹 내부에서는 김용빈의 이미지가 브랜드와 완벽히 맞아떨어진다는 평가와 함께 아예 장기적 파트너십을 내다보는 전략이 담겼다는 후문이 들려옵니다. 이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김용빈의 이름이 곧 현대그룹의 상징적인 브랜드 가치로 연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업계 관계자들은 트로트 가수가 글로벌 신차 모델로 발탁된 것은 한국 연예사에서 최초라며 이번 사건을 역사적인 전환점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이제 도로 위를 달리는 차마다 김용빈의 미소가 떠오를 것 같다. 우리 오빠가 드디어 글로벌 스타의 반열에 올랐다. 현대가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 등 수천 개의 댓글과 메시지가 에스엔에스를 뒤덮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까지 한국어로 직접 축하 메시지를 남기며 K-트로트와 K자동차의 만남이라 칭송할 정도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계약이 충격적인 것은 그 규모입니다. 역대 최대라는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광고업계 관계자들은 이 정도 조건은 웬만한 K-팝 월드스타들도 받기 힘든 수준이라고 평가하며 김용빈이 진정한 차세대 한류 스타로 인정받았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그룹이 준비한 선물들 역시 상상을 초월합니다. 단순한 모델 발탁 기념품 수준이 아니라 김용빈을 위한 맞춤형 신차, 고급 펜트하우스 체험권, 그리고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와의 협업 아이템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팬들은 다시 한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김용빈은 이에 대해 제가 받은 사랑을 더 큰 무대로 보답하고 싶다.
팬들과 함께라면 어떤 길도 달릴 수 있다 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곧바로 수많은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국민 가수를 넘어 국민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현대그룹이 공개할 김용빈의 신차 모델 화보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에 숨겨진 뒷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광고 소식이 아닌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역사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현대그룹, 그리고 역대급 대박 계약, 이보다 더 짜릿한 만남이 있을까요? 팬 여러분, 긴장하세요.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차원으로 우리를 몰아넣을 것입니다. 일. 현대그룹의 선택 배경과 내부 사정. 현대그룹이 김용빈을 새로운 신차 모델로 발탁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광고 계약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내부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현대는 오랫동안 차세대 브랜드 아이콘을 찾고 있었고 기존의 유명 배우나 스포츠 스타 대신 전혀 예상치 못한 인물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충격은 배가 되었습니다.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내야 합니다. 김용빈은 바로 그 라이프 스타일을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에요. 라는 현대 관계자의 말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상징으로 떠올랐음을 보여줍니다. 현대그룹의 마케팅 전략회의에서는 수차례 김용빈을 선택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그의 영향력이 브랜드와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 계약 규모와 업계 반응. 이번 계약은 단순히 광고 출연료 차원을 넘어섰습니다. 업계에서 역대 최대 규모라 부를 만큼 상상을 초월하는 조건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고업계 전문가들은 이 정도 계약은 케이팝의 글로벌 최정상급 아이돌조차 쉽게 얻을 수 없는 조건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계약에는 단순한 모델료 외에도 신차 이 대 제공, 해외 홍보 투어 전액 지원, 맞춤형 럭셔리 패키지 제공, 글로벌 캠페인 주도권 등이 포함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다른 연예 기획사들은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부 기획사 대표들은 트로트 가수가 자동차 업계의 메인 모델이 되는 시대가 오다니, 대중문화 지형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삼. 팬덤과 대중의 폭발적 반응. 김용빈의 팬덤, 이른바 러브빈은 이번 소식을 접하자마자 폭발적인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는 드디어 우리의 스타가 글로벌 무대의 중심에 섰다.
현대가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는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해외 팬들의 반응입니다. 일본, 베트남, 미국, 유럽 팬들까지 한국어로 직접 축하 메시지를 남기며 이제 도로 위를 달릴 때마다 김용빈이 생각날 것이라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더 나아가 일부 팬들은 현대 신차를 실제로 구매하겠다는 인증샷을 올리며 우리 오빠의 얼굴이 붙은 차라면 무조건 산다는 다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곧바로 현대그룹의 주가와 판매 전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사. 김용빈 본인의 소감과 향후 계획. 김용빈은 언론 인터뷰에서 제가 받은 사랑을 이렇게 큰 무대로 보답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다. 팬들과 함께라면 어디든 달려갈 수 있다. 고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계약을 계기로 더 넓은 무대에 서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단순히 국내 활동에 머무르지 않고 해외 투어와 글로벌 캠페인을 통해 K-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에 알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현대그룹과 함께 진행할 글로벌 프로모션에는 한국 전통음악 요소를 접목시킨 특별 무대가 포함될 예정이라고 전해져 팬들의 기대감은 한층 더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 비하인드 스토리와 숨겨진 진실. 하지만 이번 계약에는 알려지지 않은 비하인드 스토리도 존재합니다. 현대그룹 내부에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다른 유명 배우와 아이돌 스타를 후보로 두고 치열한 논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김용빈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바로 팬덤의 힘이었습니다. 광고 효과 분석 보고서에서 김용빈의 팬덤이 보여준 높은 결집력과 소비 성향이 브랜드 가치 상승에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실제로 그의 팬덤은 과거에도 특정 브랜드 제품을 완판시킨 전례가 있었고, 이는 현대의 의사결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한 김용빈의 인성 역시 큰 몫을 했습니다. 그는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에게 항상 따뜻하게 인사를 건네고 작은 선물까지 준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가 현대의 임원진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는 후문입니다. 현대그룹과 김용빈의 만남은 단순한 계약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대중문화와 산업 브랜드의 파격적인 융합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팬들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김용빈이 아니라 글로벌 산업의 얼굴이 된 국민 아이콘 김용빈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신차 캠페인, 글로벌 프로모션, 그리고 그의 무대 하나하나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입니다.